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 놀이터입니다. 오늘은 목요일 아침 지금 여덟 시 사십일 분입니다. 여기 가장자리 온도는 십일 도고요. 저희 여기 아직 온, 음, 난로를 안 껐습니다. 지금 바, 많이 나, 바깥 날씨가 차가워요. 그래서 아직, 어, 난로는 안 꺼주었고요. 지금 이십일 도, 이십일 도 정도 되고요. 습도는 이십사 퍼센트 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난로를 아직 안 꺼주었어요. 제가 발이 시려워요. 지금 서 있는데 한 십 분, 여기 십 분 정도 서 있었는데요. 발이 참 많이 시렵네요. 어, 그래서 아직 난로는 안 꺼주었고요. 제가 영상 마치고 내려가면서 이제 난로를 꺼줄까 합니다. 어, 이렇게 목요일날, 어, 명절 지나고 목요일날 이제 또 오늘부터는 저의 시간이 조금 <laughs> 있죠. 그래서 오늘은 또 여기 보시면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죠. 서프라이즈입니다. 이 아이는 전면 관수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또 다 이렇게 축축 늘어져 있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늘어지더라고요. 또 물을 조금 더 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건 고스티인데요. 아, 잎장이 네다섯 장씩 밖에 안 남았습니다. 제가 잇꽂이한 거 이천십구 년에 잇꽂이해서 키운 아이인데요. 예쁘기는 한데 너무 게리게리해서 <laughs> 걱정입니다. 고스트, 고스티 잇꽂이고요. 이 아이는 핑크로즈, 핑크로즈인데요. 별 모양으로 참 예쁘죠. 여기도 핑크로즈, 어, 이 아이들 잇꽂이인 것 같아요. 저 뒤 아이들은 모르겠어요. 저 뒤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인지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제가 잇꽂이하면 합식을 많이 해서 어떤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모르겠어요. 이 아이는 홍영월이고요. 이렇게, 어, 요거 보시면 수빙도 이렇게 분홍빛으로 푸릇푸릇한데 분홍빛으로 꽃대가 올라왔죠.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아이들 잠깐 보여드리면서, 음, 저희 집에 꽃대가 올라와서 예쁜 아이들을 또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아우, 요거, 어, 네인스타라는 아이인데요. 아우, 예쁘죠? 멋있죠? 어, 꼭 창인지 아닌지는 잘, 잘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창포스입니다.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창인지 아닌지는. 그리고 요거 팅커벨, 아우, 저 아래 아가들 올라오는 거 보세요. 햇빛이 비쳐서 잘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햇빛이 해가 강하게 뜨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또 너무 기분이 업되어 있습니다. 요거 저희 집 파랑새가 아닌 분홍새가 되어버린 파랑새입니다. 예쁘죠? 멋지죠? 저 아이는 아주 해를 따라서 자꾸만 자꾸만 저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우, 예쁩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오늘은 저희 집에 꽃대를 올리고 있는, 신나서 꽃대를 올리고 있는 아이들 몇 아이들 보여드릴까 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아우, 예쁜데요. 어떤 꽃이 피어줄지는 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아직 요, 요 아이 꽃을 못 봤거든요. 음, 그리고 요거 워터메리, 요 워터메리 꽃핀, 어, 꽃핀 아이들을 보고 제가 워터메리를 드리게 됐는데요. 요거 이제 꽃이 피고 지고 나면 조금 적심을 해서 조금 하나분 풍성하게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어, 작년에, 작년 십이월인가요? 그때 십일월인가 십이월에 들여와서 아직 적심도 한 번도 안 하고 그냥 키웠거든요. 그래서 올해, 아, 이번에 꽃이 피고 지면은, 어, 하얀 꽃이 필 것 같아요. 하얀 꽃인지 확실히 잘 모르겠어요. 아주 활짝 펴줘봐야 알 것 같고요. 꽃이 피고 지고 나면 적심을 해서 하나분을 또 만들어 볼까 <laughs> 지금 생각 중입니다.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건 누, 누비틴트인데요. 벌써 꽃망울을 터뜨렸습니다. 어제만 해도 몽오리만 져 있더니 꽃망울을 터뜨려서 이렇게, 아우, 예쁘죠. 햇볕 때문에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아, 얼망절망 예쁘죠. 근데 꽃 모양, 봉우리 모양을 보면 다 이런, 이런 모양이네요. 이렇게 팔각, 음, 육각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나, 둘, 셋, 오각? 음, 오각 모양? 이렇게 각이, 음, 몽우리에 각이 이렇게 져 있습니다. 요거는 정야입니다. 정야. 아, 맞자람, 아, 웃자람, 맞자람이 아니고 웃자람의 대마왕 정야. 정야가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어서, 음, 또 이제 안 예뻐질까봐 제가 꽃대를 빨리 잘라주고 싶었는데요. 조금 이제 두고 보고 꽃을 한번 얼른 보고 제가 꽃대를 잘라주려고 합니다. 요 베이비 핑거는 제가 이제 요 화분이 지금, 음, 수형이 미어졌잖아요. 막 칠렐레 팔렐레 막 수형이 너무 미어져서 제가 이제 분갈이를 마음이 급해서 해주고 싶었는데요. 요 꽃대가 올라오는 바람에 지금 놔두고 있습니다. 얼른 꽃 한두 송이 피면 사진 한 장 찍어 놓고 또, 어, 분갈이를 해줄까 합니다. 그리고 요거 문가디니스는 요거 보세요. 꽃이, 어, 아이는 이렇게 분홍빛이 나잖아요. 근데 꽃은 이렇게 노란 꽃이 필 건가 봐요. 아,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 잘 초점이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우, 예쁘죠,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요거 캡틴 헤, 헤어라는 아이인데요. 이거는 꼭 정야 비슷하게 생겼어요. 음, 근데 요 아이도 정야꽃하고 비슷합니다. 꽃이, 꽃대가. 아우, 활짝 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도 좀 보고 꽃대를 잘라줄 거고요. 또 여기 오십령옥은 지금 두 번째, 두 번째 꽃이 올라왔거든요. 요 오십령옥이 아니고 다른 이름이 있더라고요. 그 이름을 또 찾아서, 음, 종류별로 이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찾아서 또 꽂아 놓을 거고요. 여기 화춘, 화춘 꽃이 아직 이제 몽오리가 이렇게 졌어요. 작년에는 꽃이 조금 많이 피었던 것 같은데 올해는 <laughs> 올해는 많이 안 피, 안 피는 것 같아요. 몽오리가 조금 올라온 거 보니까. 이거, 아, 핑크팁스 너무 예쁘죠. 귀여워요, 귀여워요. 이렇게 조그만 아이 몸에서 꽃대가 이렇게 큰 꽃대가 올라왔습니다.
귀엽죠? 음, 그리고 요거 모건뷰티. 어, 요 모건뷰티는 제가 꽃을 봤는데요. 어, 여기저기서 지금 여섯 군데서 꽃대가 올라오고 있거든요. 근데 꽃이 피면 진짜 예뻐요. 어, 안개꽃? 음, 안개, 하얀 안개꽃 핀 것 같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거기에 반해서 요 아이를 들여오게 되었거든요. 뭐 놀이터는 여기에 반하고 저기에 반하고 막 이래서 어, 하나이 저래서 하나이 어, 핑계김에 많이 많이 들여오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꽃대가, 꽃대를 올린 아이들, 여기 옥상이 그래도 추워서 그런지 그렇게 꽃대는 많이 올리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서서히 이제 올라오고 있거든요. 저기 보면 크리스마스도 키가 아주 쑥 컸어요. 어, 꽃대가. 그래서 이렇게 꽃대에 올라온 아이들은 오늘 잠깐 보여드리고, 어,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요거는 얼마 전에 들여온 백봉입니다. 벌써 빨갛게 물들고 있죠. 분홍빛으로. 요건 아직 분갈이를 못 해주었습니다. 홍옥인데요. 홍옥이 제가 작년에 홍옥 많이 들여왔는데 홍옥이 요렇게 됐어요. 요렇게. 이렇게 한 두세 포트 데리고 온 아이들 같은데 다 이렇게 <laughs> 요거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지금 제가 합식을 해주려고 하기는 하는데, 아, 분갈이 해줄 아이들이 제가 모란장 가서 또 진짜 천원포트 아이들을 많이 쓸어 왔거든요. 분갈이 할 아이들이 실내에 지금 잔뜩 있습니다. <laughs> 언제 다 해줄지 지금 걱정스럽습니다. 음, 그래도 오늘 이렇게 놀이터의 아이들 꽃대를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올리고 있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 조금 더 이제 활짝 피면 더 예뻐질 것 같아요. 그리고 샹그릴라도 어, 칠렐레 팔렐레 하고 있죠. 이 아이들 조금 수형을 잡아줄 거고요. 여기 화이트 턱시파는 점점 몸을 줄여서 이렇게 이 화분에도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작은 화분에 또 옮겨주려고 합니다. 음, 오늘은 조금 음, 빨리빨리 지금 이제 아직 청소는 못하고 밥만 먹고 올라왔거든요. 제가 아, 난로를 꺼주러 올라왔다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얼른 내려가서 어, 집안 청소를 대충 조금 해놓고 분갈이도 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